안녕하세요. 매일 행복한 하루가 될 수 있게 정보를 드리는 김프로입니다. 영상을 보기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 시점에 미국에서 리플 CBDC가 도입될 것이라고 영상을 통해서 계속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유력한 당선 후보인 트럼프 측에서는 CBDC에 대해서 절대 불가능하다 입장을 내놓고 있기 때문에 리플 CBDC 못하는 거 아니냐, 이런 문의를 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리플이 CBDC든 스테이블 코인이든 어떤 형태로든 간에 미국 송금망을 장악하게 될 거라는 것은 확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현재 시점 전에 전 세계 국가들이 CBDC에 대해서 도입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미국도 마찬가지로 결국 CBDC 채택이 나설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활용할 가능성 자체가 상당히 높습니다. 자, 리플 같은 경우에 애초에 은행을 비롯한 금융기관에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목적으로서 만들어진 코인에다가 연내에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할 예정이기 때문에 금융기관들의 리플 스테이블 코인 대규모 채택이 가능하다는 거죠. 게다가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리플 레저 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기반으로도 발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미국 SEC 측에서 이더리움의 증권성 조사까지도 중단을 하면서 리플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까지 아주 순조로울 전망을 보이고 있어요. 자, 게다가 리플이 애플과 관련해가지고 엄청난 호재거리가 터졌습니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자, 애플의 Tap to Pay에 리플의 인터레저 기술이 통합된다는 소식인데, 애플페이에 리플의 인터레저가 활용이 된다면 리플이 결제원으로서 사용될 수가 있기 때문에 리플 코인의 개수 수요가 급증하게 돼요. 그럼으로 인해서 가치 상승으로 직결이 될 텐데, 애플이 결제 수수료 버는 만큼만 연간 1조 3천억까지도 넘어가는 것을 고려해 봤을 때 리플이 애플과의 파트너십으로 충분히 대폭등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게다가 애플페이 같은 경우는 출시 이후에 순식간에 글로벌 경제 시장 2위 규모로 성장을 했는데요. 해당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JP모건, 웰스파고까지 여러가지 미국의 주요 은행 연합과 더불어 경쟁 구도까지 만들어졌을 정도로 글로벌 경제시장의 강자이기 때문에 리플이 애플과 협력하게 되면서 이에 따른 소매 결제가 대폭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그동안 리플이 기업 중심의 송금이었다면 이제부터는 개인들의 지갑에 리플이 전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자, 게다가 전세계 1위 글로벌 결제 기업인 비자 같은 경우에서도 작년부터 이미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결제를 허용하고 있었습니다. 금융기관 간의 전자데이터를 통한 국제표준 IS 2002 같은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 준비에 박차를 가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결제가 이제 보편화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애플페이를 통한 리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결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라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애플이 보유하고 있는 사용자들이 굉장히 방대하기 때문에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대중화까지도 미국 결제 시장을 꽉 쥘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소매 시장뿐만 아니라 국경 간에도 결제에서도 당연히 CBDC만큼 스테이블 코인의 역할이 강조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실제로 페이먼트 측 보고서에 따르면 10개국 이상에서 사업을 운영하는 기업의 84%, 6개에서 7개국에서 사업을 운영하는 기업의 70% 정도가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즉, 글로벌 상금 시장에서는 이미 활용도가 생겼다는 거고, 결과적으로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까지도 출시하게 된다. 이에 따른 도소매 결제 시 시장에서 적극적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런 뜻을 뜻하고 있는데, 리플이 CBDC든 스테이블 코인이든 미국 내의 송금망을 장악하면서 이에 따른 가치가 대폭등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만약에 지금 투자 시장이 반등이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 다시 하락으로 이어질지, 리플을 더 매수를 해야 될까 혹은 정리를 해야 될까 고민 중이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지금은 당연히 정리보다는 오히려 단가를 낮추려 하던가 비중을 늘려간다던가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여기서 몰빵 투자는 절대적으로 위험해요. 아무리 리플, 시바이누 이런 메이저급 규모의 시총 높은 코인을 투자하더라도 절대 몰빵 투자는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분산 투자 원칙 매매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나중 가서는 웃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알트코인 상장 폐지 찌라시에 대해서 공포 심리가 지금 너무 높습니다. 시장이 하락하면서 무리한 손절 리스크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당연한 말이겠지만 절대로 급하게 수익 내려고 급급하게 매매를 하다 보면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이런 시장에서는 급급하게 매매하는 것보다는 지난 매매를 복귀해보고 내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는지 지켜보면서 공부하는 시간으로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자, 바로 이 책인데요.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책이며 3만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사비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한다면 저희 선행을 누군가 악용할 가능성이 높아서 딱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010-2647-9549 이쪽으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신다면은 책이 입고되는 순간 바로바로 차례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책을 직접적으로 들고 다니기 힘드신 분들도 계실 텐데 핸드폰으로 충분히 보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책뿐만이 아니라 개인 투자하시면서 정보도 빠르게 받아보고 싶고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부분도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 이제 구독자분들이 모여 계신 방에 제가 안내를 도와드릴 수도 있을 텐데요. 거기서 발빠른 정보를 배워가시면서 올바른 투자를 하시면은 아무래도 혼자 매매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도움이 된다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모든 분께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건데 010-2647-9549로 리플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야 되세요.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전문가 노하우를 무료로 쉽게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이 혜택을 저희 구독자분들 뿐만이 아니라 신규 시청자분들도 받아보시고 앞으로도 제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